안녕하세요. 저는 내년에 40을 앞두고 있는 39살 여자입니다. 37이던 재작년에 결혼을 해서 아직 고작 결혼 2년차인 새댁인데요. 나이를 떠나서 누구보다 젊은 신혼부부 마냥 꽁냥대며 지내보고자 남편이랑 서로 노력도 많이 하며 지내는 중이고요. 제가 오늘 이렇게 사연을 적게 된 건 다름 아닌 꼴보기 싫은 제 시누이 때문이랍니다. 학교 다닐 적에도 선후배 언니들이랑 사이좋게 지내고 지금까지도 오래도록 연락하는 지인들이 많은 만큼 인간관계가 참 두텁고 좋은 편인 저인데요. 이런 제게 처음으로 사람을 사귀는 게 어렵다고 느끼게 만들어준 저희 시누이를 이 사연을 통해 전국에 계신 며느리들께 고하고 싶어서 컴퓨터 앞에 앉았네요. 저는 결혼하기 전 직업이 유치원 교사였습니다. 대학을 성적에 맞게 가다 보니 얼떨결에 유아교육과로 진학을 했었는데요. 어릴 적부터 아이들을 좋아라 했었고 실습을 나가보니 저하고도 잘 맞는다는 생각이 들어서 자연스럽게 이 길로 진로를 결정하게 되었죠. 그리고는 30 후반이 되도록 이 일을 하면서 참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어요. 일하면서 아이들과의 마찰 때문에 겉으로 표현을 못하며 속을 삭히는 경우도 많았고 대다수의 경우에는 학부형들과의 관계 때문에 을의 입장에서 괴로워하던 때가 많았답니다. 다행히 동료분들과 정말 사이좋게 잘 지내서 오래도록 한 근무지에서 진득히 일을 할 수 있었는데요. 이게 참 오래도록 할 일은 못 되더라고요. 그래서 늘 일을 언젠가는 그만두겠거니 했었는데 그 시기가 바로 결혼 후에 찾아왔었답니다. 소개팅으로 남편을 만났었고 결혼 후 바로 전업을 할 생각은 없었지만 신혼집을 남편 직장 근처로 구하게 되면서 얼떨결에 제가 직장을 그만두게 되었어요. 출퇴근길만 3시간이 걸리는 거리라서 너무 부담스러웠거든요. 남편도 그렇게 오고 가며 쏟는 시간이 아깝다고 빨리 그만두라 재촉을 했었고요. 언젠가 다시 직장을 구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으로 아주 개운한 마음에 사표를 냈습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보면 인생 처음으로 한가로운 나날들을 보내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저희 부부가 아직 아이가 없거든요. 그래서인지 따로 돌봐야 할 아이가 집에 있는 것도 아니었고 제가 할 일이라고는 살림을 잘하면서 남편 내조만 열심히 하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남편이 출근하고 나면 집에서 별로 할 게 없었어요. 그리고 저는 이 시기가 언제 또다시 찾아올지 모른다는 마음으로 느긋하게 보내고자 했었답니다. 제가 모아놓은 돈도 있었기 때문에 제 돈을 써가며 카페도 가고 친구들도 만나고 또 책도 사서 읽으며 여유로운 시간을 만끽했어요.
하지만 이런 저를 안 입곱게 바라보는 시누이만큼은 말릴 수가 없었답니다. 시누이는 저보다 한 살 위에요. 남편보다는 어리니까 따져보면 제가 윗사람이긴 했지만 애매한 나이 차이 때문에 서로 맞존대를 하면서 지내기로 합의를 했었답니다. 관계 교통정리는 시어머니가 옆에서 적극적으로 나서서 해주신 덕분에 껄끄러울 일이 없었고요. 신우도 결혼을 했고 아이가 둘 있었어요. 사는 집이 저희 집이랑 그리 가까운 편은 아니었지만 신우가 운전을 할 줄 아는데 차를 타고 오면 20분이 좀 걸리는 거리더라고요. 그래서 마음만 먹으면 한번 왔다 갈 수 있는 정도였고 그래서인지 결혼 초부터 신우가 저희 집을 자주 찾아왔었어요. 처음엔 나이가 비슷하고 하니까 친구처럼 지낼 수 있겠다며 찾아오더라고요. 아이들을 둘 다 데리고서 말이죠. 먼저 다가와주는 신우가 고마워서 처음엔 저도 두 팔 벌려 환영을 했었답니다. 아이들을 데리고 오니까 오면 맛있게 먹으라고 과일도 내어주고 음료도 내어주고 또 장을 볼 때에는 언제 신우네가 올지 모른다면서 일부러 제가 먹지도 않은 과자를 사놓기까지 하면서 신경을 썼어요. 근데 이게 참 언젠가부터는 굉장히 껄끄러운 상황을 유발하더라고요. 이를테면 신우가 저를 어린이집 교사, 그러니까 자기 아이들의 교사 취급을 한다는 것이었죠. 제가 결혼 전에 유치원 교사라고 소개를 했을 때에도 시누이는 어머, 우리 애들 맡기면 딱 좋겠네 라는 살짝 이해하기 힘든 말을 하면서 저를 반겼던 이력이 있었답니다. 자기 애들을 저한테 맡기면 딱이겠다고 너무나 좋아하면서 물개박수를 치더라고요. 그땐 몰랐어요. 신우가 그저 애들 키우는 데 노하우가 있는 저를 믿음직스러워 하면서 보이는 반응일 뿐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결혼하고 나서 보니 이건 정말 뜻밖이었습니다. 매번 아이들을 다 데리고서 집을 찾아오는 게 이상하다 싶었더니 저한테 애들을 맡겨놓고 싶어서 그랬던 거더라고요. 와서는 애들만 맡겨놓고 잠시 외출을 해야 한다면서 나가는 일이 수두룩해졌고요. 그렇게 나가서는 소식이 깜깜하더니만 저녁이 다 되어서 저희 남편이 퇴근하기 전에야 집으로 돌아와 자기 애들을 데리고서는 갔답니다. 그러면서 제대로 고맙다는 말조차 하질 않았어요. 그냥 애들이랑 무슨 문제는 없었는지, 애들은 뭘 먹고 뭘 하고 있었는지 등등 학부형들이 어린이집 교사한테 물어보는 것과 똑같은 질문을 해댔답니다. 그러니 저도 눈치를 챘죠. 아, 이 사람이 나를 가족으로 보는 게 아니라 아이들을 맡겨줄 보모 따위로 보는구나 라고 말이죠. 유치원 학부형들은 제게 월급이라도 줬으니 제가 보고를 할 의무가 있었지만 시누이는 아니잖아요.
저한테 돈 한 푼 주지도 않으면서 애들을 그냥 맡겨놓고 가는 게 정말 꼴불견이었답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한 문제는 따로 있었어요. 애들을 맡겨놓은 것보다 더한 문제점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신우가 저희 집으로 찾아오는 것까지는 그렇다 쳐도 집 밖에서까지 저를 대하는 태도가 어쩔 때 보면 정말 이해하기 힘들더라고요. 제 집안에서는 어린이집 교사 취급을 하더니 집 밖에서까지 저를 대하는 태도가 어쩔 때 보면 정말 이해하기 힘들더라고요. 제 집안에서는 어린이집 교사 취급을 하더니만 집 밖에서는 거기에서 좀 더 나아가 자신이 부리는 가정부 정도로 취급을 했답니다. 그걸 느낀 건 결혼 초 시댁에서 모임을 가질 때였죠. 시어머니랑 제가 서로 연락도 자주 하면서 지금까지 친하게 지내고 있었거든요. 어머님이 저 부담스럽지 않게 늘 먼저 챙겨주시고 또 거리를 먼저 두려고 노력도 해주시는지라 제가 먼저 다가가려 하면서 사이좋게 지내려고 하는 편이었습니다. 그러니 생신 때에는 제가 뭔가를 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시댁으로 가 생신상이라도 차려드렸죠. 그런데 신우가 그걸 보더니만 혹 했더라고요. 제가 멀끔하게 가족들이 다 먹을 수 있을 만큼의 음식들을 한상 차려내니 가정부로 딱이겠다 싶었던 겁니다. 시어머니 생신상을 차려낸 당일에도 힘들게 요리를 한 걸 안다면 자기가 나서서 숟가락이라도 세팅을 할 뻔했는데요. 전혀 그런 노력 하나 없이 상다리 앞에 앉아서 제가 놔주는 수저로 자기 밥을 먼저 먹더라고요. 먹다가 자기 애가 물을 찾으니 저한테 물을 갖다 달라며 당연하다는 듯 손가락질을 하며 부르기도 했고요. 시어머니가 그런 건 애 엄마가 하라며 시누이를 나무라 주신 바람에 시누가 입이 삐쭉 튀어나온 채로 직접 물을 떠오긴 했지만 그때부터 낌새가 있었어요. 저를 하대하는 낌새 말이죠. 그리고 그 낌새는 점점 갈수록 대담해져 갔답니다. 제가 직장도 그만뒀고 집에서 여유를 부린다는 걸 잘 알아서 그런지 꼭 전화를 하면 할 거 없지? 라고 확인사살을 하듯이 먼저 첫마디를 꺼냈어요. 그리고는 집에서 설거지도 하고 청소기도 돌리고 뭐 별볼 일을 하고 있다고 말을 꺼내면 그런 건 됐고! 라고 공감을 못하겠다는 듯 말을 잘라먹었죠. 그리고는 본론을 꺼냈습니다. 얘들을 데리고 또 집에 가겠다고 한다거나 저번에 만든 엄마 생신상 위에 반찬들을 해달라는 말을 했죠. 그때 먹었던 게 너무 맛있었다면서 요리법을 알려달라고 하더니만 급기야 똑같은 맛을 내 자신이 없다는 애매한 대답을 하며 직접 해주면 안 되냐? 라면서 대놓고 제게 반찬을 만들어달라 시켰습니다. 거절을 할 수 없었어요. 집에서 정말 할 게 없는데 반찬을 해달라고 하니 제가 뭐라고 거절을 할 수 있었겠냐고요.
너무 맛있어서 그런 거라면서 칭찬을 늘어놓으면서 부탁을 하니 그 말을 거절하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한두 번씩 음식을 해다가 건네줬고요. 시누이는 반찬을 가지러 오겠다고 저희 집에 오더니만 그 길로 자기 애들을 맡겨놓고서 또 외출을 몇 시간씩 하다가 다시 집으로 돌아오곤 했죠. 그리고는 반찬이랑 자기 애들을 데리고서는 그제서야 집으로 돌아갔고요. 말 그대로 저는 시누이에게 책 잡힌 호구와 다름이 없었답니다. 지금 이렇게 사연을 적으면서 보니 제가 정말 한심하다 못해 답답한 호구였는데요. 그 당시에는 내가 호구인지를 정말 몰랐어요. 그냥 내 음식 좋아라 해주는 신우가 고마웠고 또 자주 찾아와 주는 게 다 관심인 줄 알고서 불편하지만 감내하려고만 했었죠. 그게 점점 도가 지나쳐가기 시작하고 정도가 빈번해지니 그제서야 불편함이 너무 커지기 시작한 거였답니다. 나를 얼마나 우습게 하면 내 집에 와서 얘를 맡겨놓는 것에 저리 지 멋대로 하는지에 대해서 슬슬 이해를 해보려 하기 시작한 거죠. 그러다 결론이 났습니다. 신우는 나를 전혀 배려하지 않는다는 걸 말입니다. 그걸 알고 나니 신우를 대하는 게 많이 어려워졌고 그래서 웬만하면 연락 자체를 최대한 피해버리려고 했어요. 그런데 신우가 뚝심을 박아버렸네요. 그것도 제 머리에 쾅 하고 말이죠. 정말 갑작스러운 연락이었습니다. 집에서 빨래 다 널고 정말 잠깐 소파에 앉아 TV를 켜서 보고 있는데 신우한테서 아주 다급하게 연락이 왔어요. 지금 당장 자기 집으로 좀 올 수 있냐고 하면서 말이죠. 당장 외출 생각이 없던 저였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힘들다면서 거절을 한번 했습니다. 하지만 신우가 그러더라고요. 애들이 저를 너무 보고 싶어 하는데 자신이 너무 힘들어서 저희 집까지 갈 수가 없다고 말이죠. 자기를 한번 살려주는 셈 치고 집으로 와주면 안 되겠냐고요. 집에 오면 먹을 것도 다 있으니 마음껏 먹고 마시고 놀며 자기랑 같이 있어달라고 말이죠. 저희 집에만 오면 애들 키우는 게 힘들고 버거워 죽겠다며 한두 번씩 죽는 소리를 해대던 신우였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이번에도 힘들다는 신우의 말에 제가 뭘 어떻게 계속 거절만 할 수는 없었네요. 그러니 한참 거절을 하고 또 하다가 저만큼이나 와달라고 한참 매달려대는 신우의 말에 승낙을 하고야 말았고요. 그렇게 집으로 찾아갔더니만 이게 저랑 장난을 하는 건가 싶더라고요. 가보니 집이 개판인 거예요. 그리고는 신우 큰애가 저를 보며 말했습니다. 우리 집에 손님이 엄청 와요. 엄청 많이 와서 엄마가 지금 바빠요. 라고 말이죠. 이게 무슨 소린가 싶었어요. 저한테만 애들 보러 와달라고 방금 전에 그리 매달리며 말을 한 게 바로 신우였는데 이 집에 저 말고 다른 손님들이 엄청 온다는 거예요. 그걸 증명이라도 하듯 신우네 부엌은 정말 개판 5분 전이었습니다.
오만 음식들이 조리조차 되질 않은 채 그냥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고요. 신우는 아주 뻘쭘하단 표정을 지으며 그제서야 실토를 했어요. 나 이따 우리 남편 친구들이 집에 오는데 내가 혼자서 뭘 할 줄 알아야지. 내가 이것 때문에 부른 건 아닌데 이왕 온 김에 도와주면 안 되나? 라고요. 맞존대를 하기로 해놓고서 반말 아주 쳐 웃어가며 써대는데 와, 주먹을 부르더라고요. 하지만 별 방도가 없었습니다. 일단 제가 시누이 집에 도착을 한 상황이었고 시누가 죽는 소리를 또 해가며 도와달라고 하니 제가 도와줄 수밖에요. 그렇게 저는 얼떨결에 요리를 시작했고요. 저는 무려 반나절 내내 옆에서 빨리 만들어내야 한다는 시누이의 재촉 소리를 들어가면서 상다리 부러져라 요리를 완성했습니다. 어떡하냐면서 시간이 다 되어간다면서 눈에 동공이 풀려서는 죽는 소리만 해가며 보채는 시누의 태도 때문에 제가 오히려 긴장이 되고 서두름을 느끼고선 마구잡이로 요리를 했어요. 그 와중에 애들도 봐야 한다면서 혼자 짜증이란 짜증을 다 부려가며 자식들의 응석까지 들어주는 시누이를 보니 없던 동정심까지 마구잡이로 솟아올라왔습니다. 그러니 제가 어떻게든 빨리 하나라도 해치우고서는 나라도 집으로 돌아가야겠다 싶었죠. 그렇게 하다 보니 어느새 반나절이 지나가고 있었고 저는 녹초가 되어버렸어요. 이대로는 집에 가는 것도 힘들어서 그냥은 못 가겠다 싶었고 택시를 불러 꼭 택시를 타고 가야지 다짐했습니다. 차비라도 당연히 신우가 지불을 해줄 것이라 생각했어요. 얼떨결에 불려와서는 이렇게 개고생을 했는데 적어도 차비 혹은 남은 고기라도 한가득 싸줄 줄 알았습니다. 그게 사람 사는 세상에서 인지상정이 아닌가 싶었네요. 하지만 신우는 제 예상을 한 번 더 훌쩍 뛰어넘어 버렸답니다. 이 꼴불견이 글쎄 전화 한 통을 받고 오자마자 서둘러 저를 내쫓더라고요. 아유, 이제 다들 집 코앞에까지 도착을 했다네. 얼른 가, 얼른 가! 라고 하면서 말이죠. 고생은 제가 다 했는데 음식은 자기가 다 준비를 한 것처럼 보이고 싶었던지 저보고는 빨리 집으로 가라고 내보내려 재촉을 하는 겁니다. 전 순간 제가 이 집의 우렁각시인 줄 알았어요. 집주인이 오기 전에 서둘러 돌아가야 하는 우렁각시 말이죠. 기껏 요리를 다 차려놨더니만 고맙다는 말을 채 듣기도 전에 저는 집에 가란 소리부터 들으면서 쫓겨날 판이었습니다. 기가 막혀서 등 떠미는 신우를 쳐다보며 저도 모르게 돌 하루방 마냥 제자리에 우뚝 서버렸어요. 정말 기분이 너무 더러워서 이대로는 집에 못 들어가겠더라고요.
이대로 집에 가라고요? 저보고 이대로요? 빈손으로요? 뭐라도 안 주세요? 갑자기 와서 요리를 해달라고 하길래 몇 시간이 넘게 부엌에 서 있기만 한 채로 요리를 했는데 저한테 고맙다는 말조차 안 하시네요. 제가 무슨 이 집 종살이를 하는 것도 아닌데 라고 하면서 지금 행동이 너무 섭섭하다며 실토를 해버렸습니다. 표정 관리조차 되지 않은 채 시누의 입에서 고맙다거나 미안하다는 인사말이라도 한마디는 꼭 듣고 가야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사실대로 속마음을 털어놨더니만 저희 신우가 뭐라는 줄 아세요? 전 정말 제 귀를 의심했답니다. 신우가 글쎄 섭섭하다고 서 있는 저를 보면서 긴 한숨을 섞으며 말하는 거예요. 아니 그럼 뭐야, 내가 가족 사이에 고맙다고 큰 자리라도 올려야 해? 그거 원해서 지금 이러고 서 있는 거야? 너가 요리했다고 내 남편 친구들한테 자랑이라도 하려고 그걸 원해서 이러는 거야? 라고요. 오히려 저를 향해서 적반하장으로 큰 소리로 텅텅거리며 내더라고요. 그러면서도 저에게 진심으로 신경을 쓰기는커녕 그 사이 남편 친구들이 집에 도착을 할까봐 전전긍긍하면서 너 안 가니? 너 지금 가야 한다니까? 라며 나가라 재촉을 했습니다. 신우의 차가운 태도, 음식을 다 해놨으니 이제 더 이상 제가 필요 없다고 건방지게 굴어대는 그 태도를 보고 저는 정말 깊은 후회를 했습니다. 내가 뭐 좋을 게 있다고 시누이 집에 기어코 와서는 그 음식을 또 하라는 대로 다 만들었나 싶어서 말이죠. 그 구역에서 내가 호구인지를 모르면 바로 내가 호구라고 하더니만 내가 딱 그 짝이구나 싶어서 헛웃음까지 튀어나왔어요. 제가 막 웃어가면서 고삐가 반쯤 풀린 표정을 짓자 신우도 그제서야 긴장을 하긴 하더라고요. 제가 잠시 정신이 나갔나 싶어서 슬그머니 얼굴을 더 빤히 바라보면서요. 그러면서 그제서야 신우가 묻더라고요. 뭐 수고비라도 줘? 라고요. 하지만 전 수고비고 뭐고 다 소용이 없었습니다. 애초에 제가 별말 하기 전에 고맙다고 인심 쓰듯 말이라도 해줬으면 제가 그렇게까지 화가 나진 않았을 텐데요. 이미 저는 모든 걸 봐버리고 난 후였죠. 저에게 고마운 줄도 몰라 하고 제가 만들어 놓은 음식에 공을 가로채면서까지 저를 집에서 쫓아내려고 한 시누이의 본성을 말이죠. 그걸 알고 나니 더 이상은 신우가 저에게 베풀어 줄 것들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답니다. 애초에 베푸는 것도 없던 사람이었기에 기대도 안 했었지만 이날은 상황이 좀 특별했기에 어떻게든 제가 받은 이 수모를 되갚아주고자 했어요. 그러고는 고민을 할 것도 없었답니다. 눈앞에 제가 만들어 놓은 음식들이 한가득 차려진 상이 있었거든요. 그걸 그냥 보고 있었는데 내가 뭐하러 이 음식들을 신우집에서 만들어서는 저걸 저리 먹음직스럽게 그릇 위에다가 담아놨을까 싶더라고요. 나도 못 먹고 내 남편도 못 먹을 음식인데 저걸 저렇게 만들어 놓기만 하고 이 집을 나가면 난 도대체 뭘 위해 여기 온 걸까 싶어 정신이 희미해졌습니다.
결국 전 이 집에 온 의미를 꼭 찾고 가고자 했네요. 그리고 이내 이 집에 온 의미는 바로 신우에게 되갚음을 해주는 것이라 마음을 굳혔고 그 길로 상다리를 걷어차버렸습니다. 네, 제가 반나절 내내 만들어 놓고 상 위에다 플레이팅까지 한 그 상을 다리부터 제 발로 걷어차버려서 넘어뜨려 버린 겁니다. 아주 그냥 음식들을 박살을 내버린 것이었죠. 한순간에 한쪽으로 쏠리는 상을 따라서 모든 음식들이 손쓸 새도 없이 바닥으로 굴러 떨어져 버렸습니다. 음식을 하나라도 건질 새 없이 그릇들이 쏠리며 뒤집어져서 바닥에 한데 섞여버렸고요. 그 길로 신우는 소리를 지르다 지르다 비명 하나 안 나오는 채로 입을 벌린 채 굳어버렸어요. 그 꼴을 제 두 눈으로 분명히 확인을 하고서야 저는 신우의 집을 나섰죠. 이젠 정말 가야 할 때네요. 라고 말하면서요. 집을 나서는데 신우 곡소리가 귓구멍 안까지 시원하게 훅훅 들어왔습니다. 그 길로 후딱 집을 나서서 길목에서 택시를 잡으려 하니 저쪽에서 신우 남편이 정말 친구들을 우르르 데리고서는 막 차에서 내리더라고요. 못해도 성인 남자가 여섯은 되어 보였는데 그 순간 저도 모르게 현실 웃음이 터져버리고야 말았습니다. 저 많은 사람들이 지금 신우 집에 들어갔다가 그 난장판이 되어버린 꼴을 보고선 무슨 생각을 할까 싶어서 말입니다. 신우는 막 울음을 터뜨리기 직전의 표정으로 얼굴이 홍당무 마냥 시뻘개져 있었는데 남편 친구들 앞에서 얼마나 개쪽이라며 쪽팔려 할지 안 봐도 뻔했네요. 그리고 전 이 일을 저 스스로 시어머니께 자진 신고를 해버렸습니다. 이 일로 시어머니께 건방지고 힘 좀 쓰는 며느리라는 오해를 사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홧김에 시어머니께 바로 전화를 해버렸어요. 이런 이런 일이 있어서 신우집에 가게 되었는데 반나절 내내 붙잡혀 있다가 쫓겨날 뻔해서 홧김에 상다리를 엎어버렸다고 말이죠. 신우가 소리를 지르며 울먹였는데 어머님 볼 면목이 없다고요. 전 이때까지만 해도 어머님이 말씀이 없길래 저를 혼내키려는 줄 알았어요. 딸은 딸인 건지 역시 시어머니는 신우 편을 들려 하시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하고서 내심 긴장을 엄청 했죠. 근데 시어머니가 그러시대요. 너 정말 잘했다. 네가 이제서야 정신을 좀 차렸구나. 너무 잘했어. 걔는 언젠가 한번 너한테 그렇게 홍군형이 날 줄 알았다. 걔는 그런 일 당하고도 싼 애야. 그러니까 나한테 죄송하네 마네 그런 소리 하지 말고 얼른 집에 가서 쉬어라. 너가 오늘 고생 정말 많았다. 라고요. 어머님이 저를 엄청 칭찬해 주시더라고요. 그간에 신우가 저를 부려먹는 걸 옆에서 지켜보며 제가 왜 그렇게 고생을 사서 하나 싶어서 답답하던 찰나였는데 이렇게라도 정신을 차린 듯한 행동을 보인 것이 속 시원하다며 걱정을 오히려 풀어주려 하셨습니다.
어머님의 딸인 신우의 걱정이 아닌 제 걱정을 말이죠. 결국 어머님의 공감과 위로가 섞인 그 말에 제가 다 울컥할 뻔했었고요. 그렇게 저는 어머님의 응원까지 든든하게 받고선 정말로 신우집을 개판으로 만든 것에 대해서 일말의 죄책감도 가지지 않게 되었답니다. 배째라는 식으로 신우한테는 그 후 사과 전화 한번 할 생각을 안 했어요. 오히려 신우가 저에게 사과라도 할까 싶어서 연락을 기다렸는데 신우가 은근히 깜깜무소식이네요. 그날 남편이랑 남편 친구들에게 망신을 당하고 시어머니께도 크게 혼이 난 건지 신우는 저한테 애들 봐달란 말도 안 하고 집에 와달란 연락도 더는 안 하고 있습니다. 아직 일주일이 조금 넘었을 뿐이지만 벌써 연락이 없는 신우가 기특할 지경이네요. 저의 발차기 한 번으로 신우가 정신을 똑바로 차린 것 같아서 그렇게 흐뭇할 수가 없답니다. 그리고 전 이제야 다시 깨우쳤네요. 우리 신우가 아직 교육을 덜 받은 어른인 것 같으니 제가 교사 시절에 원생들을 가르치고 잘못된 건 혼냈었듯이 우리 신우도 가르칠 건 가르치며 혼내야겠다고 말이죠. 이제부턴 자진해서 신우 머리 꼭대기에 앉아 신우 버릇은 보이는 대로 잡아 족쳐가며 가르칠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